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종로YBM 입문 중급 1위, 전국 YBM 입문 1위 두남자 토익에서 두남 중의 남자를 맡고 있는 이루겸 강사입니다. 이번 주에 있을 정기 토익을 대비해서 파트 3, 4 답은 이렇게 나온다. 즉 paraphrasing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영상 끝부분에 2023년 2월 방학 등록 교재 무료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희 수업 2월에 등록하실 분들은 많은 참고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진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야, 너네 편하게 토익 할 거면 두남자 불나방 해. 진짜 괜찮아.
집 밖에 안 나가도 돼. 해외 도피 중에도 돼.
파트 3입니다. 1번입니다. How will the speakers help the customer? 입니다. 스피커들은 고객을 어떻게 도와주나요? 라고 했는데 by ing 형태가 되겠죠. 뭐뭐 함으로써가 되는데 by lending her some equipment가 되겠죠. 장비를 빌려줌으로써가 되겠고요. 스크립트는 I think best we can do is to lend her a computer until we can make the repair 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컴퓨터를 빌려주는 것이 되겠죠. 우리가 수리를 할 때까지가 되는 건데 equipment라고 하는 걸 컴퓨터로 연결 가능합니다. Equipment라고 하는 단어가 되게 포괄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원래 선택지 나오면 답이 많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 토익은 포괄적인 단어를 좋아하긴 하니까요. 2번입니다. According to the man, 남자에 따르면 파트 2의 장점이 되겠죠. 남자에 따르면 여자에 따르면 나오면 그 사람의 목소리를 노리면 되긴 하니까요. How is one design different from others가 되겠죠. 이 디자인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했더니 it is stronger입니다. 더 강하다라고 하는 건데 스크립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You can see that the box has extra reinforcement on the corners to protect the contents가 되겠죠. Extra reinforcement입니다. Reinforcement라고 하는 건 강화입니다. 그래서 추가 강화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예요? Stronger 하다라는 거죠. Extra reinforcement라고 하는 걸 stronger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3번입니다. What does man agree to give the woman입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무엇을 줄 것을 동의하나요? 라고 하는 건데 some sample products가 되겠죠. 샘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 can give you a small quantity to try out이 되겠죠. A small quantity to try out입니다. 샘플을 정말 이렇게나 많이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많이 주면 샘플이 아니죠. 그냥 버리는 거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소량을 try out 한번 써볼 수 있도록 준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small quantity to try out이라고 하는 게 결국 sample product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4번입니다.
What does a woman want to know? 여자는 무엇을 알기를 원하나? 라고 합니다. Whether repairs are necessary가 되겠죠. 수리가 꼭 필요한지가 되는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m wondering though 라고 합니다. I'm wondering으로 시작되는 부분이 있죠. I'm wondering은 답을 부른다. 시작. I am wondering은 답을 부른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Does anything need to be fixed or replaced가 되겠죠. 무언가가 수리되거나 고쳐져야 하나요? 뭐 대체되어야 하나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be fixed가 수리되는 거기 때문에 repairs are necessary로 연결 가능하겠죠. 수리가 필요한지로 연결 가능하겠죠. 5번입니다. What will the man do next week이 되겠습니다. 남자는 다음 주에 무엇을 할 건가요? 라고 합니다. Move away. Away는 필요 없고 그냥 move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이사 가는 거겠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need to sell it because I'm leaving next week이 되겠죠. Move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relocate 이런 걸 동의어로 알고 있는데 leaving 한다, 떠난다라고 하는 것도 move away라고 하는 이사하다로 연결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번입니다. 여자는 Why does woman say she needs time to consider a request가 되겠죠. 어떤 요청을 고려할 시간이 왜 필요하다라고 말하나 라고 합니다. She has other commitments가 되겠죠. Commitment라고 하는 것은 약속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약속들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 목소리를 해야 되나? I need to make sure I'm not overextending myself since I already supply a few other local restaurants and cafes가 되겠죠. 그래서 I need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I'm not overextending myself입니다. 너무나 나를 스스로를 overextending 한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과중한 업무를 스스로에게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Since I already supply a few other local restaurants and cafes가 되겠죠. 여기 restaurant라고 나와 있는데 복수 형태입니다. Restaurant and cafes가 되겠죠. 이미 다른 지역 레스토랑과 카페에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don't want to overextend myself가 되겠죠. 그래서 스스로를 너무 확장하고 싶진 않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왜 고려를 해야 되는가? 다른 업체에 이미 공급을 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has other commitments가 되겠죠. 다른 약속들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7번입니다. Which industry do the speakers most likely work in입니다. 어떤 분야에서 일하나라고 합니다. Renewable energy가 되겠죠. 재생 가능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친환경이죠. 친환경. 친환경, 토익이 친환경 되게 좋아합니다. 정말 환경오염 많이 시키는 나라인데 친환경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답으로 되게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She's interested in joining our environmental startup이 되겠죠. 어떤 환경 스타트업인데 environmental startup이 설마 환경을 오염시키는 스타트업은 아닐 거 아니에요. 당연히 환경을 지키기 위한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environmental startup 듣자마자 아, 이게 renewable energy 쪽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조금 더 들어보면 solar energy 뭐 이런 것도 나오기는 했거든요. Solar energy라고 하는 거는 태양열이니까 그런 것도 충분히 renewable로 연결 가능하긴 하겠죠.
8번입니다. 남자에 따르면 How can the woman help the company입니다. 여자는 어떻게 회사를 도와줄 수 있나요? 라고 합니다. By recruiting employees입니다. 직원을 고용함으로써 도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스크립트가 나왔습니다. You can start by helping us put together a strong team이 되겠죠. Put together이라고 하는 건 한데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팀을 만들므로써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팀을 만들려면 어떻게? 물론 기존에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모을 수도 있겠지만 새로운 사람을 뽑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연결 가능한 겁니다. 9번입니다. Why is the man calling입니다. 남자는 왜 전화하나요? 라고 합니다. To replace a special order, to place a special order, 어떤 특별 주문을 하기 위한 것이 되겠죠. Place an order, 주문하다, special order이기 때문에 특별 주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Hello, I'm calling to request low sodium meals for a patient staying in a recovery wing for a week가 되겠죠. Request low sodium meals입니다. Low sodium이라고 하는 건 저염식이 되는 건데 저염식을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special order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저염식의 비밀을 알고 계시죠? 저염식은 뭔가요? 저염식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소금을 적게 처먹는 걸 저염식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치킨 드실 분, 저염, 족발 드실 분, 저염, 순댓국 드실 분, 저염이라고 하는 게 저염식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트 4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What does the speaker say will be provided? 스피커는 무엇이 제공될 것이라고 말하나? Refreshment입니다. Refreshment는 뭐 그냥 주전부리 정도를 떠올리시면 되긴 하거든요. Once we're done, we'll head over to the park office where we'll enjoy snacks and warm drinks that our company has provided가 되겠죠. 그래서 head over to 어디 어디로 향해 갈 거라고 하죠. Park office로 갈 거고요. 거기서 스낵과 drinks를 즐길 것이다. Snacks and drinks를 refreshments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2번입니다. What did today's guest speak about? 이 되겠죠. 오늘의 guest는 무엇에 관해 얘기를 했나요? 라고 하는데 why she thinks an industry has grown 이 되겠죠. 이 산업이 왜 성장했는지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녀의 생각을 전달하는 거니까. She gave us her in-depth insight입니다. In-depth라고 하는 것은 깊이 있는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되겠죠. 아주 깊이 있는 insight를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Into why the industry has expanded so rapidly가 되겠죠. Industry has expanded, industry has grown, 성장했다, 확장되었다 같은 뜻이 되는 거고요. 물론 이런 것들은 industry, industry 사운드 끼워 맞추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만 제가 동의어로 grown과 expanded를 정리를 한 겁니다. 3번입니다. What does the speaker mention about episode 92가 되겠죠. 스피커는 episode 92에 관해 무엇을 언급하나요? 라고 합니다. It represents an alternative viewpoint가 되겠죠. Alternative는 different의 뜻이 있습니다. 차선의라는 뜻도 있는데 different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Viewpoint라고 하는 건 관점이거든요. 다른 관점을 보여주는 겁니다. Be sure to go back and listen to episode 92. That guest discussed the same topic from a completely different perspective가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토픽을 논의하긴 하는데 완전하게 다른 관점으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alternative viewpoint를 different perspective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4번입니다.
What can listeners do after a talk이 되겠죠. 우리는 after a talk 같은 걸 노릴 수 있기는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시간적인 표현이긴 하니까요. Participate in a tour입니다. 어떤 투어에 참석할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 participate in이라고 하는 거에 동의하는 attend, take part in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은 All conference attendees are invited to join a guided walk of a scenic downtown area입니다. Join a guided walk입니다. 가이드가 함께하는 산책 같은 것이 되겠죠. 이게 일종의 투어로 본 겁니다. 어쨌든 participate in의 동의어로는 join으로 볼 수 있겠고요. Guided walk는 투어로 연결 가능합니다. 5번입니다. Where does the speaker most likely work? 입니다. 스피커는 어디서 일하나가 되겠죠. At an auto repair shop이 되겠죠. 차량 수리점이 되겠습니다. This is 친구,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니까 뭐 할인해 줄 수도 있고, <coughs> excuse me, 아니면 친구이기 때문에 뭐 바가지 쓸 수도 있고 뭐 그럴 것 같아요. 어쨌든 This is 친구. I'm calling about a car you dropped off this morning이 되겠죠. Car you dropped off라고 하는 건데 drop off라고 하는 것은 맡기다 정도의 뜻입니다. 가져다가 떨어뜨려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이 맡긴 차에 관해 전화드린다라고 하는 건데 차를 왜 맡겼을까요? 당연히 수리받으려고 맡겼거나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auto repair shop이 되겠죠. 어쨌든 car이라고 하는 걸 auto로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drop off라고 하는 표현은 맡기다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6번입니다. What does the speaker say he will send가 되겠죠. 스피커는 무엇을 보낼 것이라 말하나가 되겠죠. Price quote가 되겠습니다. 견적이 되겠죠. I already put together a repair estimate. I'll email that to you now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send의 동의어로 email도 볼 수 있기는 한데 선택지에 나와 있는 것과 스크립트에 나와 있는 것들의 동의어로 보자면 quote와 estimate 둘 다 견적 혹은 견적서로 쓸 수 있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번입니다. What is the subject of the podcast가 되겠죠. Food customs가 되는 건데 custom이라고 하는 것은 전통입니다. 음식 전통이 되겠죠. 스크립트는 Before we wrap up this episode of World Delicacies, your source for interesting information about culinary traditions 라고 나왔습니다. Wrap up이라고 하는 건 끝내는 거죠. 이 World Delicacies인데 delicacy라고 하는 건 미각, 미식 뭐 이런 거거든요. 세계 미식이라고 하는 에피소드를 끝내기 전에 culinary traditions가 되겠죠. 이 culinary tradition이라고 하는 건데 culinary가 요리의라는 뜻으로 음식이 되겠고 tradition은 전통이죠. custom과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customs, traditions 연결 가능하겠죠. 8번입니다. What event are the speakers most likely attending이 되겠죠. 어떤 이벤트에 참석하나요? 라고 합니다. Trade show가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our booth가 되겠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Booth는 trade show, job fair 이런 겁니다. Trade fair도 괜찮겠죠. Booth는 trade show다. 시작. Booth는 trade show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Booth라고 하는 건 shower booth, telephone booth이지만 토익에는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Booth가 들리면 무조건 trade show, trade fair, job fair 이런 것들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번입니다. According to the speaker, what has been finalized? 무엇이 최종 마무리되었나? 라고 합니다. Corporate acquisition입니다. Acqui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인수죠? 기업 인수가 되겠죠. 우리 뭐 M&A라고 할 때 그게 merger and acquisition 이 되거든요. Script는 after month of negotiations, our bid to acquire Recola Technologies has been finalized가 되겠죠. Acquire 어떤 technologies라고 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acquire이라고 하는 건 어떤 획득하다는 뜻인데 결과적으로 동사 형태가 명사로 들린 건데 여러분들 사운드 끼워 맞춰 풀 수 있는 정도는 제가 수업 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눈에 명사가 보이고 그것에 동사 형태가 들려도 고르셔도 되고 반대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acquire, acquisition 연결하시면 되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입니다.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해서 2월 두남자토익 수강생 등록증, 수강 등록증, 뭐 불나방, 뭐 현강, 주 3일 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 그걸 캡처하시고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하셔가지고 카카오톡 두남자 토익으로 1월 29일 밤 12시까지 전송해 주시면 LCRC 교재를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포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시험 잘 치시고요. 저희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바이.